5대 오랜만이라 다 까먹은 것 같아요, 하는 법.
밴디
컨택. 뭐냐, 얘네.
컨택.
아,
A 메이스.
다이브 같은데?
다이브.
할포?
카빙 메이스 레터. 오른쪽으로 쭉.
시에 반시계 방향 인텐데 불고.
얘랑 묶을게요. 카빙 퍼지.
불벽 깔 거예요. 바로 들어오면.
상대 힐러 머리 떼줄게요.
온다.
루핑 나랑 겹쳐.
얘네.
불벽 깔게.
신발 빠졌다. 메이스 신발 빠졌다.
응. 얘 뒤 다 빠졌어. 앞에 계속 해봐요.
네, 가디언 빠졌어. 애들 가디언 빠졌어.
얘네 앞에 묶을게요.
카빙 3stack, 카빙 3stack.
나 뺨?
근데
카빙 3 purge, carving purge.
나 스택 좀 받아. 스택 좀. 오케이.
스택 줬어.
나이스.
어파이 나이스.
불공, 이제 불벽
묶었어.
나 카빙 2 빠졌다.
없어 빼야 돼.
카빙 2 빠졌다.
물량 먹었어요.
묶을게요. 앞에 들어오는 거.
스토커 빠졌어요.
뺐어.
그래서.
얘네 퍼지.
나 불벽 가능한?
우리 디나이 비킬?
계단 쪽에 불벽 갈 거예요. 계단까지 들어와요.
루빈 그거 줬다.
나이스.
나 좀 뺨.
우리 심판관. 앞에 묶을게요, 얘네.
난 좀
비킬 2, 5초?
얘 물어봐.
아,
비킬 할거야? 바로 비킬?
불공.
얘네 퍼지.
정화온? 얘 슬슬 쟤네 차례다.
F 보고 있어. F 보고 있어.
이 빠짐.
쟤 신발 없어.
메이스 개무리 한다.
메이스 물어봐. 메이스.
F 보고 있어.
메이스 물어봐. 메이스.
이게 파티 개꼴이다, 새끼야.
메이스 물어봐. 얘네 퍼지.
불벽 갈 거예요. 불벽.
묶었어.
비킬온?
3초 뒤에 묶을게요. 3, 2, 1.
F 보고 있어.
앞에 묶었어.
바로 비킬?
앞에 묶었어.
오케이, 힐 줬다.
에스컷.
힐러 머리 뺐어.
천천히 하면 돼.
칼 빠짐, 칼 빠짐.
하나 컷이야, 하나 컷.
불공 다 맞음. 불공 다 맞음.
정화시켰다.
스토커 퍼지했어요. 불벽 갈.
카빙 purge, carving purge.
어.
아, 못했네.
아, 괜찮아.
그가도 있어, 그가도 있어.
앞에 묶을게요.
앞라인 계속해도 돼.
묶었어.
비킬도 온.
얘는 풀 스택이야.
베딩 그가 줬다.
네, 쭉 들어와. 우리
베딩 그가 줬어.
불벽 갈 수 있어요.
계속해, 계속해.
불벽 갈 수 있어.
얘네 다 퍼지.
계단에 불공.
비킬, 셋, 둘, 하나, 비킬, 바로.
앞에 묶었어.
비킬 안 받고 왔네.
야, 가디언 빠졌다. 그냥 극딜 막으면 끝나요, 이제.
에, 카밍 빠짐.
카빙 풀어줬어.
뒤 다 빠졌어, 그냥.
레터 E 빠짐. 레터 E랑 카밍 다 빠졌어.
그냥 무리하고 와 돼요. 신발 쓰고 막.
스킬 없어, 지금.
묶었음. 힐러 노마나. 쩌리가.
뒤에 레터 보고 있어요.
그래서 끝났대.
그래서 무난하게 잡.
헬라컷.
상대 힐러가 제일 맛있다.
탱커 컷. 다 잡은 건가?
예. <clears throat>
62만원 나쁘지 않고. 얘 못 떠네.
컨택이요.
아, 다이브 같은데?
다이브.
다이브.
곰주먹?
곰주먹. 이거, 할버드 카빙.
곰주먹의 할버드의 카빙.
할버드가, 예, 병사예요.
앞에 묶을게, 앞에. 얘네.
그때 불공.
카미 빠짐, 카미 빠짐, 곤종 빠짐.
상대 탱커도 개피.
예.
우리 심판관 올라와.
탱커 개피.
우리 심판관.
루빈 그가 줬어, 그가 줬어. 루빈 그가 줬다.
불벽 깔았어. 그냥 딜해요.
나 방금 그가 쓴 거다.
불벽 바로 깔 거예요.
네.
불벽 바로 깔 거예요. 그냥 딜해요.
앞에 묶을게, 앞에.
불벽 또 깔았어. 이거 힐 탱커 봐도 있어?
우리 뒷라인 안
힐러 밀어줄게요.
탱커 Q3.
좋다.
이제 땡겨 먹으면서 해야 된다.
나,
헬륨 퍼지 안 돼.
배대님도
나 뺨, 나 뺨, 나 뺨.
헬륨 퍼지했어.
뒤로 와야 돼.
헬륨 퍼지했어.
못 먹었어.
바로 비킬.
앞에 묶었어.
가자, 가자, 앞으로.
얘 퍼지.
불벽 있어. 불벽 있어, 나.
저 힐 좀.
묶어서 Q3.
죽여, 죽게. 저기가 초크라 올라와줘, MS.
불벽 있어.
메이스 W 빠졌다.
상대 불벽.
묶을게요, 얘네.
메이스 올가미 빠졌다.
다 묶었어.
나 스택 한번.
다 퍼지. 메이스 봐봐.
우리 뒷라인 비킬.
메이스 도포. 메이스 도포.
야, 불공 2명 와야 돼.
맥시감.
그가
우리
불공 2명 와야 돼.
온.
심판관. 우리 심판관. 묶었다, 얘네.
배대님, 내 쪽으로 살짝 와야 돼.
아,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불벽 깔 거야. 불벽 깔 거야.
나이스. 나 뺨, 뺨, 뺨.
비킬 3초야.
나 피 관리 안 돼.
아래, 아래.
피 받아.
쭉, 쭉.
바로 비킬.
가자.
우리 뒷라인 상태 안 좋아, 지금. 나 그가도 없어.
괜찮아, 괜찮아. 앞에 가도 돼, 괜찮아.
생각해야 돼.
괜찮아요. 앞에 가도 돼.
앞에 묶었어.
앞라인에 가도 돼.
탱커 저거 못하나?
앞라인에 가야지, 지금. 좋은데.
탱커 치감? 탱커 컷?
후면 불공?
땄어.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카임 보자, 이거. 무리하지 말고.
비킬, 셋, 둘, 하나, 비킬.
마나 없어, 힐러.
밀어도 되겠다. 나 그가 온.
끝났어, 끝났어.
왕시라고.
카빙.
아, 오, 야, 할고 살았네.
원생 누구였죠?
아싸. 와킹 드루드 샌들, 피엔드 두건.
오케이.
피엔드 두건인데? 피엔드 두건 그거예요? 세 번째 스킬?
아, 이거 앞에 막아줘.
앞에 묶을게요.
난투가 15랑 느낌이? 한명 맞았지?
얘네 퍼지.
뭐야, 나 신발 이상하게 써졌다.
불벽 깔아드릴게요. 불벽.
한번 빼줄게요.
예. 아, 미안, 미안. 나
빼줄게, 클모.
왜?
신발이 이상하게 써졌어.
묶을 수 있어요?
해도 돼? 비킬 있어?
불공 가능?
앞에 묶어줄게요. 얘네 퍼지.
소드, 소드 조심, 소드 조심.
불공, 두명 불공만.
우리
불벽
파티 밀린다.
조심.
깠어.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오케이. 한 번 묶을게요, 앞에.
나 레지까지 다 먹은 거야.
얘네 턴, 얘네
우리
나 그가
턴, 얘네 턴.
심판관. 저희 좀. 저희 좀. 오케이.
3초 불벽 가는.
줬어, 그가 줬어.
나 스택 받으러 가.
배대니 살짝 그거 거야. 비킬 5초예요.
아.
얘네 묶을게요.
불벽. 그때 불공.
화이팅 다 붙였음.
이거 뒷라인, 난 비킬 한번 쓸게.
조심, 애들 들어온다.
우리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쟤네 가디언 빠졌음.
불벽 가려면 더 빼야 돼. 뺄게. 불벽.
얘네 퍼지.
다 막았어. 우리 했는데?
카빙 왔다, 카빙 왔다, 카빙 막혔다.
난투 드롬, 난투 드롬.
나한테 불공 맞지?
금호 드롬.
비키론? 비키론?
금호가 되겠다.
디나인 비킬?
얘네 묶는다? 얘 묶었어?
우부장님, 우부장님, 우부장님.
했어?
그가 줬어, 그가 줬어. 울프는 쭉 빼야 돼.
물량 먹었어?
같이 뭉쳤어.
비킬 5초, 제발.
우리 심판관?
3, 2, 1, 비킬!
아?
불벽?
빨리! 으아, 씨. 와, 짜릿해.
말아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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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빰.
통로에 불공 깔 거예요. 룻 한번 해줘요. 통로에. 해줘. 통로에 불공. 불벽 가능해?
나 그가 20초? 배드님 살짝 바꿔 가.
아래로 내려와야 돼. 아래로 내려와야 돼, 이거.
얘 묶었어?
불벽 깔았어.
얘네 퍼지?
배드님 3승 줬다?
필요 없어요? 없어.
응.
빼야 돼. 빼야 돼. 막아줄 스킬 없어요. 막아줄 스킬 없어요.
그럼 뒤 좀 지연 켰어요?
불벽 가능함? 불벽 가능? 불벽?
아이고.
깼다.
불공?
아, 나 살았어, 살았어.
불공 다 맞아.
가자, 가자, 가자. 다 맞, 다 맞어, 다 맞어.
다 맞아.
다 개피.
아, 나
한 명
힐 하지 마.
맞다,
힐 하지 마.
컷, 한 명 컷.
나 괜찮다, 나 괜찮다. 해도 돼.
헬리온 퍼지, 헬리온
힐러
난투 컷.
퍼지.
밀어줄게. 힐러 밀어줄게.
헬리온 퍼지 했어요?
얘네 다이브 친다, 힐러 다이브 친다.
묶었어요? 얘네 퍼지?
나 살았어.
불벽 막아줘.
루빈 뒤로, 루빈 살짝, 살짝.
카빙, 카빙, 카빙 컷.
루빈 한 걸음만 뒤로 와봐. 오케이, 그거 줄게.
응.
나 쭉 빠진다.
방금 독포 던져서 좀 땄어.
나 쭉 빠진다.
응.
흡신다, 다이브 친다, 이거.
괜찮아? 얘 퍼지?
안 죽어, 안 죽어. 나 찍어, 빨리 찍어.
저항 먹었어요?
배딩, 뒤로, 3, 2, 1.
계속 죽지 마요.
바로 비켜줄 거야? 갑시다, 고.
겁나 아프네.
와, 이거 아발 안 먹었으면 죽었다. <laughs> 이거 아발 먹었으면 죽었다.
인정. 아바라 먹었으면 죽었다.
진짜.
이거 아바라 먹었으면 진짜 죽었다.
와, 나 피 한 칸도 안 남았어.
어?
뭐야?
응? 안
아니,
힐러 컷, 상대 힐러 컷, 상대 힐러 컷.
돼. 아, 끝나긴 했는데, 아, 또 이런 사고가?
이걸 묻도를 못 가네.
아이고, 울프니까 제가 먹었어요, 일단.
네.
아까 컨테.
앞에 컨택.
괜찮.
아까 걔네.
다이브요.
얘네, 크모.
아케인,
네.
아까 걔네.
난투, 카빙.
자리 괜찮아.
존나 싫다. 이 새끼들 존나 싫다. 쟤네들 알아서 내려가 주는데?
아까 한번 묶을게요. 얘네. 여기, 난투 쪽. 홀리 쉣. 한번 묶을게요.
홀리 몰리.
불벽 깔았어, 불벽 깔았어, 불벽 깔았어.
다 케어했다, 다 케어했어.
어. 불벽 바로 가능해요. 3, 2, 1, 불.
바로 지금, 이거 앞라인 노리는 거야, 지금 조심해야 돼.
네, 묶을게요.
불벽 깔, 불벽 깔았어.
얘 묶었어.
통로에 불공 깔 거예요. 통로에 불공, 통로에 불공.
오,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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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프로 살려줘야 돼.
밀었어, 밀었어. 쭉 빼고.
속도가 불벽 가능.
나 괜찮아, 괜찮아.
속도가 불벽 가능.
몇 초야? 캐시?
나 일단 묶었어.
3초, 2초,
나 그가 있어.
3승.
3, 2, 1, 불벽.
1초. 지금 묶을게요.
아,
어, 쉣.
나 그가 있어.
이, 좆됐다. 이, 존나, 야, 이거.
일단 빼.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아이들 뺐다, 뺐다. 한 단 접었다.
우리 심판관.
원해?
홀리 쉣.
묶었어? 3.
그럼 씹었다, 그럼 씹었다.
프로 위험해. 프로, 이거, 프로 도와줘야 돼요.
통로에 불공.
아, 이거 카빙이랑 다 빠졌어.
네. 얘 묶었어요. 얘 봐봐요, 얘네. 봐봐.
헬리움 퍼지했어요. 통로에 불공 깔 거예요.
우린 여기 보자.
프로 물렸어.
배드님.
나 뺨, 나 뺨.
지금 프로 계속 물리고 있어.
아, 오케이.
통로에 불벽.
그냥 씹어.
오케이, 나 씹었어, 클모.
나이스.
클모 씹었어.
우리 앞라인.
피 너무 로우다.
나,
불벽 깔 거야.
비킬 3초야.
불벽.
그거 있어? 심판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안 돼요. 저 아무것도 없어. 저
바로 비킬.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우리 heal up 다 했어,
CC 몇 초야?
앞에 묶을게요.
heal up 다 했어.
얘네.
불벽 가능해요. 뒤까지 오면 불벽 깔 거예요. 3, 2, 불벽.
천화 위험하다. 그가 15초.
다 밀었어, 그냥.
천천히 할게.
야, 신발 샀어?
통로에 불공, 통로에 불공.
뭐 신발 샀어.
얘네 퍼지. 클모 퍼지, 클모 퍼지.
통로에 불공.
다 풀었어, 다 풀었어.
불벽 가능해요.
몇 초야?
얘네 카빙 없어?
CC, CC.
불벽 가능해요.
7초.
그가 on, 그가 on. 루빈, 그가 줄게.
4, 3,
가자, 가자.
통로에 불벽 가능해요.
루빈 가자.
2, 1. 앞에 묶을게요, 앞에.
그가 줬다. 비킬 on.
앞에.
배드임 살짝 뒤로. 한 걸음.
불벽 바로 가능해요.
오케이, 오케이.
불벽 바로 가능해요.
아, 나, 줬어, 줬어, 줬어.
아래로 빠지면서.
불벽.
난투 도포, 난투 도포.
난투 보고 있습니다.
나도, 나도 컷.
난투 보고 있음.
나도 컷.
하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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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앞에 묶었어.
천천히, 천천히. 우리 이거 아니야. 애들 남았어, 아직.
응.
비킬
천천히, 천천히,
우리 심판관.
있어, 비킬 있어, 비킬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애들 뒷놈 보자. 가자, 가자, 가자.
불벽 가능해요.
애들 피 관리 안 돼, 지금.
그치. 미쳤다, 미쳤다. 내 새끼들 미쳤다.
아, 야, 다이브 조심, 다이브 조심.
헬륨 퍼지 있어요. 헬륨 퍼지 있어요.
힐러 다이브 조심. 다이브
잠깐만, 앞에
아,
친다, 이제. 다이브
묶었어요.
안 좋아, 안 좋아.
친다.
괜찮아. 콩그 날려놨어. 콩그 날려놨어.
천천히 해, 천천히.
네, 나이스.
배드님 뒤로 살짝 와야 돼.
가스 계속 유지 중이야.
치감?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이제 딜 없어, 쟤네. 계속 안, 해요, 그냥. 다 퍼지.
불벽 있어요.
H 봐볼래? H 봐봐.
힐러 밀게요.
H. H.
컷.
하나 더 컷.
네, 딜 없어, 이제. 카빙 혼자 있어.
이제 진짜 딜 없어. 그냥 딜 없어요, 그냥.
예.
클모 없어.
카빙 빠짐? 카빙 컷.
끝났어, 끝났어.
힐러 포기함.
아주 이지하고.
너희, 야, 너희 고맙다. 우리 돈 복사해줘서.
와, 막타 개자치노.
어떻게 할 수가, 그런 잘릴 일이 별 많이 없을 것 같아.
칼날이 딸려도.
셋.
오케이, 천천히.
다이브 같은데?
킹, 킹,
아, 아케인.
네.
아케인 드루이드.
클모.
그냥 나 이거 쓴다.
클모 스토커.
난투, 난투. 또 난투네.
스토커 신발. 컬티. 아, 얘 아니야?
이거 아케인이 드루이드 샌들
얘 다시 감아줄게, 다시 감아줄게, 앞라인.
예.
앞에 묶을게요. 여기 앞에.
응, 가도 돼.
앞에.
3세. 아, 2세.
불벽 깔고,
얘 난투 이빠졌다. 얘네 퍼지.
근데 지금 스택 존나 잘
지금.
얘 가디언 쓸 거임.
감겼는데.
가디언 디런 박아봐.
불벽 한번 더 깔 거예요.
디런 박아.
헬리움 퍼지. 헬리움 왜 지금 쓰지?
확인이요.
애들 온다. 애들 온다.
하고,
3스택.
들어오는 거 묶을게요.
3스택. 스토커 샀어?
저 뒤로 빼. 물량 먹었어?
3에 3스택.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줬어, 살렸어, 살렸어.
묶을 수 있어?
없죠. 3초, 3초, 2초, 1초.
그냥 썼어. 그냥 썼어.
오케이.
그냥 썼어.
그냥 묶을게요. 다 퍼지.
불벽 가능해요.
네. 우리 심판관.
와파 가능?
바로 비킬.
와파 가능해요.
앞에 묶을게요, 얘네. 다.
근데 불공.
퍼지.
불벽 바로 까?
네, 나이스.
오!
뒤로 좀. 이거 뒤로도 그냥 쭉 뺄게요. 쭉 빼서 위로 돌릴게요.
아, 위로 갈 거야, 위로?
위로 돌. 예, 위로 돌 거예요. 위로 돌 거예요.
천화 물렸다.
아니야.
대신 스킬 없음?
나 피해봤어. 캔만 빠졌어. 끝났어.
불벽 가능? 불벽 가능? 좀 밀어도 돼.
묶을게요.
불벽?
바로 불가 껴줘요.
쿼지 다 물침?
이제 우리 밀면 돼. 와파 가능해요?
나 그가도 있어.
네.
몇 초야? 몇 초야?
5, 5초, 5초, 5초.
근데 불공?
4, 3, 2.
오, 나이스. 부분 모았어.
앞에 묶을게, 앞에 묶을게. 앞에 묶을게.
얘네 all stack.
퍼지.
이거 우리 차례다. 나 정화도 있다.
뒤에 콩콩이 날려놨어.
나한테 보고 있어.
가전 빠졌어.
나
뒤에 콩콩
가전 빠졌어.
자원 모았어, 자원 모았어, 자원 모았어.
날려놨어.
나 본다.
뒤로, 뒤로 빼. 배드님 뒤로 빼.
에, 오케이.
어, 히로 뺐어. 바로, 바로 가. 바로 비켜줄 거야.
우리 심판관 묶을게요.
에, 다 뺐어.
얘네.
스킬 나한테 다 뺨.
묶어봐. 쟤네 때려봐.
나이스. 피키 슈팅.
Q3 안 돼?
Q3 해줘. Q3라도 해줘.
Q3.
Q3라도 해줘.
Q3, Q3!
헬리오 퍼지했어? 뒤에?
앞에 묶을게요.
피감.
얘네. 묶었어?
응.
다 퍼지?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우리 앞라인 피, 루빈 피, 살짝 피갖고.
두명 컷.
아, 그냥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요?
해.
헬라 컷.
다이브 대처는 확실하네.
앞에 컨택. 처음 본 애들 같은데? 한수아케인.
다이브네.
나 이거 뭐 봐야겠다, 그래.
방 걔네 같은데?
방금 걔네 같은데요?
아, 카빙.
아이디가?
카빙 퀄티.
너무 들어가지 마.
예.
나 상황이 안 좋아서.
여기 클보.
카빙, 가디언의 매심.
애들 우리 때문에 가. 우리 빼죠?
굳이? 이렇게 가줄 필요 아니, 굳이 가줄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 자리 안 좋다며.
네, 여기는 불벽 깔기가 안 좋아서 지금 저
여기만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킹메다,
있는 데
오케이, 오케이.
킹메.
불벽 깔게요.
딴 애 같은데?
더 빼줘.
저까지, 그렇다.
네, 불벽을 여기다 깔게요.
앞에 묶을게요.
뭐 근데 불공? 불벽 바로 깔 거야. 불벽 바로 깔았음?
네.
카빙 Q3.
얘네 퍼지.
나이트 하면
카빙 안 들어왔어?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뒤에 다 케어했다.
묶을게요.
약간 늦게 들어와서.
앞에 묶는다. 앞에 묶는다. 여기.
나 그가 있어.
불벽 있어요.
얘네 가디언 썼어.
응.
나 빼고.
배드님 뒤로.
얘 소드 퍼지.
불벽 깔 거임?
뭐야.
그가 줬어. 그가 줬어.
나이스.
쟤 나이트 아머다.
들어갔어?
몇 초야, CC?
나이트.
앞에 묶을게요.
Q3.
비키론?
비키론.
비킬 있어요.
계속 가도 돼요?
우리
뺄까?
묶는다.
그 만화 채세요.
여기도 괜찮아. 여기 괜찮아. 여기 불벽 깔기 좋아.
묶는다.
여기 불벽 깔기 좋아.
와요.
뒷라인 뭉친다.
불벽? 요거 진짜 조금 빼줘야 돼.
갔어. 나이트 썼어요.
얘 소드 퍼지.
누구부터 몇 초인지 알려줘요.
카빙 받았다. 카빙 받았다.
어.
카비랑 크로모 받았다. 카빙 크로모 받았다.
Q3. Q3.
앞에 묶을게요. 얘네.
아, 묶어줘, 묶어줘, 묶어줘. 불공 들어가?
아이고.
한 스택 감았어.
루이 빼고, 루이 빼고.
우리 심판관.
가, 가, 가. 힐 줬어.
응.
만화 봐도 돼요.
묶었어?
묶는다.
나 그가도 있어. 나 그가도 있으니까.
불벽 바로 가능해.
얘네 퍼지.
불벽 바로 가능해. 불벽 바로.
온다, 온다, 온다.
카빙 빠지고.
묶었어. 야, 킴의 개피, 킴의 개피.
상대 딜라인 로우, 겁나 로우.
카빙 빠졌어요.
우리 좀 앞에, 들어가죠. 들어가죠. 뒷라인.
상대 딜라인 겁나 로우.
나 BK랑 그가 다 있어. 나 BK랑 그가 다 있으니까 해도 돼.
킴에 묶었어.
불공? 불공 2명 맞음?
킴에 다 맞았어.
불벽 깔았고.
쟤 가디언 없다. 쟤 가디언 없어. 5초 뒤에 묶을게요. 5초. 4, 3, 2, 1.
지금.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불벽.
킹매 한 봐봐. 킹매. 킹매 봐봐요.
팀의 헬리온 퍼지했음? 헬리온 퍼지?
힘이 2 빠지긴 했어.
묶었어. 애들 스킬 안 썼어요.
킹매 봐봐요.
카빙, 아직.
CC 몇 초임?
앞에 묶을게요.
묶은데 불공?
카빙 한 번 더 묶었어.
나이스.
킹맥 여기 불공 맞았다.
계속 올라와요. 우리 심파강. 그냥 올라와요. 안전하게.
불벽 있어요. 들어가도 돼.
3초, 2초, 1초 앞에 묶는다.
묶었어.
얘네.
나 빼그? 나 뺨, 나 뺨. 저항 모았어.
불벽 깔았어.
그가 줬어, 그가 줬어.
오케이, 큰 문 나한테 받았다.
나이스.
응, 그가 줬어.
박아, 박아. 계속 와, 계속 와. 밀어줄게.
큰 문 나한테 빠짐.
지금도 CC 몇 초야?
가, 가, 가.
3초, 2초, 1초, 뒤쪽. 퍼지.
오케이, 거기 불공 넣었음.
나이스.
불벽 깔고. 요거 더블 마무리 될 것 같은데?
뒤에, 킹매 좀 봐. 킹매 줘.
힘내, 힘내.
더블 마무리 될 것 같아.
응, 킹매 컷.
힘이 컷.
비킬도 있다.
뒤쪽 들어갈게요. 3, 2, 1, 뒤쪽.
불벽 없어요, 지금?
얘네 퍼지.
비킬 끊겼다. 비킬 끊겼다. 이거 조심.
그래.
불벽 가능?
가자, 가자, 가자.
쟤 뒤로 없어, 쟤 뒤로 없어.
응, 가자, 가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불벽 있어요.
봐봐.
힐러 너무 많아, 힐러 너무 많아, 힐러 너무 많아.
확인.
비킬 7초.
확인 봐봐. 오케이.
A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비킬 5초.
아케인 컷.
응, 쟤 포기했다.
나이스. 그가온.
응, 안 차.
나이스. 딴 애들이구만.
예, 옵차 풀었다. 예, 카빙. 개새끼, 저거.
퍼지.
옵차 하려고. 다행이다. 안 터졌다.
<clears throat> 왼쪽.
컨택.
처음 보는 애들이다.
다이브. 렐름.
렐름 카빙?
렐레면 그거지.
클모.
심판관이지.
한번 볼게요. 네,
렐름이 심판관 붙이에요.
하빙, 렐름, 클모, 한방이 난방.
가디언.
온다.
앞에 묶을게, 얘네.
근데 불공? 불벽
얘네
나이스.
바로 깔 거예요?
터지긴 했어. 완전 10 터졌어.
다 퍼지, 다 퍼지.
불벽 바로 깔 거예요? 불벽.
앞에 봐봐, 얘네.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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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게이득이다.
깜짝이야. 불벽 다시 깔게요.
우리 심파가, 우리 심파가.
다시 깔게요. 괜찮아요. 불벽 깔았어요.
앞에 묶을게요, 얘네.
우리 앞라인 스택 다 감아줬다. 와!
클모 봐봐요, 앞에. 얘네. 퍼지, 얘네.
불벽 있어. 불벽 있어.
얘네 4stack.
불벽 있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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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앞에 묶었어요? 계속 가, 계속 가.
아, 더블 보고 있어.
배대인 스택
더블,
봐봐.
감아줬다.
더블, 더블.
W 봐도 돼요.
더블 보고 있어. 불벽 있으니까
W 치감.
렐레온 각 본다. 조심.
W 컷.
응.
하나 잡았고.
W가 뭐죠, 무기가?
렐름, 갚았다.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오오.
예, 다행이다,
해야 돼.
안 죽어, 안 죽어.
묶을 수 있어?
한 명 죽었어, 다행이다.
묶어줄 수 있어?
퍼지, 퍼지. 아, 못했네.
에.
룩 가능?
에.
앞에 묶을게요. 3, 2, 1.
사슬 감아주세요.
뭐야, 얘.
좀 묶었어.
네, 불공 굴림.
나보고 오는겨? 치감.
얘네 봐봐요.
저거, 소드, 소드.
앞에 퍼지.
묶어줘, 묶어줘. 소드 묶어줘. 묶었어.
우리 생각나머? 올라와요, 그냥.
불벽 있어? 불벽 있어? 불벽 깔았어.
안 죽어, 안 죽어.
루브인 그가 줬다?
소드 뭐야, 저거 신발. 던진다. 저 다이브.
더블 봄. J, J, J 봄. 후문의 불공.
왜 친구야, 죽으려고 하니?
나 빼야겠다, 이거. 아, 딜 없구나.
모든 애들이 아케인이네.
계단의 불벽, 불벽.
싫어하니?
크로마 빠졌어, 크로마 빠졌어.
나이스, 가.
올라가면 되겠다.
외국은 이게 메타인가 봐. 외국.
아, 이거 저기, 그,
오, 하이퍼 살았네.
이거 어떻게, 오, 렐름 개많이, 울핑 드세요. 렐름 쓰니까.
불벽 지금 제자리에 깔게요.
Dive, dive, dive.
레터.
아, 다이브. 8.3 금호, 8.3, 8.3.
바로.
오케이.
지금 죽는다!
8.4. 묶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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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줘.
<laughs>
괜찮아.
앞에 묶을게요. 앞에 묶었어.
아, 묶어줘.
조심해. 얘네 퍼지할게요.
조금 퍼지했어.
퍼지.
카빙 묶었어, 일단.
불벽 깔았어.
카빙, 카빙, 카빙 3stack 달린다. 카빙 달린다.
물량 먹어야 돼, 물량 먹어야 돼. 미리 먹어.
앞에 묶을게요, 레터. 쟤 가져.
우리 앞라인 조심해.
아, 왼쪽.
3초 불벽 가? 불벽? 괜찮을 것 같아요.
다 퍼지.
아, 저항 모았어, 저항 모았어, 저항 모았어.
네.
배달 들어와.
응, 다 퍼지.
그가 줬어.
그래, 나이스.
통로의 불공, 통로의 불공, 통로의 불공.
비킬 3초, 2초, 1초. 바로 비킬. 정화.
앞에 묶을게요.
3초 불벽 가능한 3, 2, 불벽? 불벽 뒤로 와요.
천아, 생존기 있나?
내려, 내려.
없어, 없어.
내려와요, 내려와요. 괜찮아, 일단
우리 리셋해야 돼, 리셋해야 돼.
쭉 빼, 쭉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피가 없어.
저 살려줘요.
가자.
비킬 셋, 둘, 하나, 비킬.
불벽 있어요? 불벽? 계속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요, 일단 뛰어요. 뒤로.
나 괜찮아요, 지금.
얘 뒤쪽 다 퍼지.
와파 가능해요? 와파 가능해?
카빙 퍼지.
와파 가능해요?
딜이 씨발 남달라, 이 새끼들. <laughs> 8.3 딜이 남달라.
불백 좀 깔아줘요.
묶었어.
묶음, 묶음. 불벽 깔았고.
오케이. 3, 2, 1.
아, 피가 안 난다, 피가.
얘네 퍼지.
와, 피 나는 거 봐.
불벽 한 번 더 가능해. 불벽 한 번 더 가능해. 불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이거 잡자, 잡자.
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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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빙.
이거 지금 조금 밀어보죠?
저 힐 좀. 앞에 묶을게요.
3초 와파 가능?
배달 들어와, 아, 루빈 들어와.
스토커 퍼지했어요. 스토커 퍼지했어.
얘네 퍼지. 다 퍼지.
묶어줘, 묶어줘, 묶어줘. 불공, 불공, 불공 두 명 가죠?
3, 2, 아, 3.
아래 불벽. 아래로 와요, 아래로 와요, 아래로 와요.
나 돌아갈게.
나이스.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얘 묶었어.
나 비킬 3초야. 울프님, 살짝 버텨.
묶었어.
네.
비킬.
레터, 레터.
3초 불벽 가능한? 여기
저 죽을 것 같아요.
위로 가야 돼.
불벽 깔았어, 불벽 깔았어, 불벽 깔았어, 불벽 깔았어.
루비 준다, 루비 준다. 루비 빼고, 루비 빼고, 루비 빼고.
촉해 불공? 나 물량 먹었어, 물량 먹었어.
나 그가.
뒤에 묶었어, 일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뺨? 오케이.
아, 불벽 가능해.
아, 천화 위에 있다. 우리 리셋하자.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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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래서 만나요, 아래서. 아,
괜찮아요?
이거 다 살려야 되는데?
오케이.
살려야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아담 교체,
버지했어?
비킬?
한 교체.
바로 비킬?
에, 저기, healer 지금 mana low거든?
아, 존나 빡세다. 저 존나 아픈데?
Healer mana 없어. Healer mana 없어. Healer mana 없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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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화랑 비킬, 그가 14, 그가 10초고, 비킬
응.
애들 리셋한다,
온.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리셋한다.
가자, 가자, 가자. 잡으러 가자.
리셋한다.
아니, 카빙 맞았는데 반피다냐?
그러니까, 카빙 존나 세라니까?
어, 존나 아파.
Healer 리모 곧 차거든요?
근데 스콜라 도건이에요.
14초.
만화 찰 거야.
아웃 포지션 좀 주실 분 있어요?
아, 맞네.
제가 자원 포션 없는.
그냥 빨리 다시 해.
쟤들 스키 바꾼다.
아웃프론이라 자원 포션 좀 줘요.
잠깐만요.
5개 있는 거 보였어. 2개만 줘요.
와, 무조건 간다. 근데 위험하다, 이거. 큰일 났다.
아,
응.
너희도 리셋하냐? 우리도 리셋한다, 이 자식들아.
아,
얘네 가디언 두 명인 것 같던데. 아씨.
아, guardian, two guardian.
얘네 할 게 뭐 있지?
온다, 온다. 스토커 재킷 있었고, 일단. 우리 앞라인 3색 바꿔 해야 돼, 이거.
그래.
천천히 빼면서, 빨 빼면서 해줘.
아.
됐다.
앞에 묶을게요.
앞라인 3색이다.
내가 알았어.
카빙 그금.
조심. 얘네 퍼지.
나 그가 있다.
얘네 묶을게요, 얘네.
몇 초야?
앞에 묶이게.
스토커 들어온다. 뒤에 레터 돌았다.
이게 불벽 갈 거야. 불벽 갈 거야.
오.
아, 진짜.
레터들 왜 이래, 씨.
미쳤어, 씨와.
어! 정모, 나한테 써.
아래로 내려와요. 처음에 아래로 내려와.
나한테 쓴. 카빙 나한테 쓴.
이 클로 가, 그냥 클로 가, 클로 가. 클로 가, 클로.
얘네 퍼지.
클로.
나 본다, 나 본다, 나 본다.
묶을 수 있어? 묶을 수 있어?
뒤로 빼야 돼. 불격 쪽으로 빼야 돼.
에.
비길 2초.
오케이.
비킬.
이게 그냥 아래로 내려와요.
밀어, 씨.
아래로 내려와요. 불벽 가.
얘 묶었어요? 퍼지.
저기까지.
우리 심판.
더 이상 못해.
오케이, 심판다.
그 살릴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잡아야 돼, 애들. 까비. 아, 최대한 버텼다.
아, 이거 포지션이 자꾸 꼬인다. 아. 빼면서.
아, 얘.
어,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아, 딜이 안 바뀌.
8.3이라서.
딜이 안 바뀌.
근데 8.3인 이유도 있는데 좀 아쉽고 two guardian인 게 너무 아쉽다.
아, 8.3 애들이야?
two guardian 아니었으면 이미 땄다, 얘네. 이건 two guardian 탓할 수밖에 없다.
그 리셋 됐으면 방송 좀 켜주세요.
끝났어, 끝났어.
아, 죽었어?
아, 끝났어.
쉣.
너무 아쉽.
여기 지형 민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
그 킬로 막 20만 점, 20만 점 애들 아니야?
이게, 내가 맨 뒤에 있지 않았나?
맞아, 맞아.